18장 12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2절로 17절의 말씀. 제가 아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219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우리 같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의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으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추운 날씨입니다. 오늘 그렇지만 뜨거운 성경의 은혜를 또 사모하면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오늘 예배의 열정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라. 예, 오늘 이 말씀의 제목대로 여러분 삶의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은혜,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1년 6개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바울이 큰 위기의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갈리오란 사람이 새로운 총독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이 자, 이제는 이번 기회가 바울을 처리할 좋은 기회다라고 그들이 여겼어요. 새로운 총독이 왔으니까 이제 뭐 업무 파악도 안 됐을 것이고 뭐 어떤 사람이 어떻게 행한 것인지 잘 모를 테니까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를 테니까 어떻게든지 누명을 씌워서 그 바울을 쫓아낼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바울을 법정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바울을 이렇게 고소합니다. 13절을 보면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자, 이 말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좀 어떻게 보면 참 이거는 웃기는 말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말입니다. 자, 바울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한다라고 그들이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얘기한다. 이것이 잘못된 말입니까? 그렇지 않죠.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는 것은 정말 지극히 너무나도 옳은 말이에요.
그의 메시지는 어떠한 문제도 없다라는 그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것의 핵심은 바로 이 율법을 어기면서라는 말의 방점이 있어요. 율법을 어기면서. 말씀은 좋은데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이 율법을 어기면서 복음을 전한다라고 바울을 지금 고소한 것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바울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권하는 건 좋은데 예수 이름을 전하는 게 싫다는 겁니다. 예수 이름을 전하는 거. 괜히 이것을 트집 잡아서 바울을 쫓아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자, 이러한 유대인들의 고소를 들은 갈리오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바울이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변호하려는 말을 하려고 할 때 그 말을 가로막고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14, 15절을 보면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련하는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라고 그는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방 총독을 사용하셔서 바울을 변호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아서 바울을 쫓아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바울을 위해서 갈리오를 사용하셨고 오히려 고소를 한 유대인들을 쫓아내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자칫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온 우주 만물을 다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모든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교회와 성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모든 왕 중의 왕이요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는 오해 살 때도 있어요. 시험 겪을 때도 있습니다. 정말 애매한 시험을 겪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변호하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믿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인하여 담대하며 용기 있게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을 내쫓으려는 자기들의 계획이 무산되자 유대인들은 그 화풀이를 회당장 소스테네에게 퍼붓습니다. 본문 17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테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합니다. 자, 유대인들은 누구입니까? 자칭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는 택정받았다. 이 세상 어떤 사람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율법을 보면 길에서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에겐 반드시 치료를 해줘야 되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라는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들이 화가 난다고 엉뚱한 사람을 때리고 있어요. 말씀을 아는 것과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일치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알고 있었지만 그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말을 우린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 그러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말은요, 양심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작은 거짓말을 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 그 거짓말할 때 막 두렵고 떨리고, 내가 이 거짓말해서 어떡해? 이것 때문에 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들키면 어떡하지? 처음에는 거짓말할 때 막 주저주저합니다. 근데요, 이 거짓말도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거짓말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게 돼요. 거짓말이 마치 사실인 것 마냥 막 너무나도 쉽게 얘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거짓말하면서도 오히려 화를 냅니다. 왜 내 말을 믿지 않냐고. 왜 내 말을 믿지 않냐고 화까지 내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양심에 화인 맞는 양심이 되게 되면 예수 이름으로 거짓말하고 예수 이름으로 죄를 지으면서도 아무런 느낌이 없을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이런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과 성령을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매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양심을 말씀의 거울로 되돌아보게 하시고 잘못된 것이 있다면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이 새벽 예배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매일 새벽 하나님과 기도하시고 교제하심으로 거룩하신 삶과 순종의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 자, 이 새벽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내 삶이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사람들이 볼 때가 아니라 주님이 보실 때 거룩한 삶, 구별된 삶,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는 말씀을 지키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시기에 아름다운 신앙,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여러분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삶의 어떤 환경과 어떠한 순간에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이 연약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다가도 작은 시험, 작은 돌풀에 넘어지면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도 했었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신뢰하기 원합니다. 내 생각과 달라도, 내가 믿어지지 않아도, 내 환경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 마음을 주님 앞에 이 시간 비춰보길 원합니다. 말씀 앞에 비춰보아서 우리 마음에 잘못된 것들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이 시간 다 소멸하시고 고쳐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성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붙잡고 이 시간 주의 이름 세 번 간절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의 은혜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